아, 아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어서 오세요.
반갑습니다.
또 일요일입니다. <laughs>
빨리 오네요, 시간.
네. 오늘 음향 더 기울여, 귀 기울여 보셨다고 정정수님이. 네.
네, 우리 써니킴님 반갑습니다.
네. 첫인. 네. 안녕하십니까. 김선혜님. 네.
휘발유님 어서 오세요.
<laughs> 네.
네, 하겠습니다.
네.
어.
빵빠레.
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
빵빠레.
자,
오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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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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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오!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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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<laughs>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
보인다, 보인다. <laughs> 와.
자, 반갑습니다.
안녕하십니까. 네.
네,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네.
이동훈님의 상사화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어, 어, 진짜 좋은, 어, 어우, 이 보통 실력이 아니시네요.
어, 어, 엄청 감미롭게 보셨어요. 어, 네. 저 배는 이런 소리를 내실 수 있어요.
에.
아, 아니, 아, 이 상사화 노래 되게 좋네요.
<laughs> 네. 어, 상사화 좋습니다.
예.
네, 네.
예.
종혁 쌤이 불렀을 땐 못 느꼈죠?
아니, 그때 저, 저 기억이 안 나요.
아, 그런. <laughs>
이종혁 씨 부른 게 이런 노래.
어, 너무 하시네. 내가 여기서 불렀는데.
아, 밖에 나갔었나 보다.
<laughs> 네. 그래 맨날 없어지니까 뭐냐.
아, 아, 밖에 나갔었나 보다. 아, 이, 이 노래 한번 해보고 싶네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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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아, 이 노래 우리 이동훈님 연주하시는데 제가 사실 게스트분들 연주할 때는 제가 카메라 감독을 하느라 사실 <laughs> 약간 정신이 없는데 어 너무 그 감미로웠어.
제, 제 버전으로 꼭 했어요. 네, 네. 그렇죠. 정신이 없죠. 네. 어, 어, 그렇죠.
너무 그러니까 약간 이런 풍이잖아요. 이거
예.
예. 네, 사각풍.
사극풍. 사극에서 여자가 이렇게 그 여자라 그러니까 저기 저기 뭐죠?
네. 어. 뭐요? <laughs>
그 그 저기 어쨌든
아가씨요?
네.
소녀?
한국 한국을
네.
<laughs> 다 나와.
약간 약간 저기 뭐야 한복 입고 이런 느낌 나죠.
한국노 저기 그렇죠.
네.
한복 입은 여자 그 여자라고 하니까 그 기생 야 기생이 아니고 저거 뭐라 그래야 되죠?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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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생. <laughs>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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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?
말씀을 하세요.
네,
뭐 뭐 한국이 뭐 뭐.
말씀을.
중전 마마가 네, 중전 마마가
아, 중전마마. 아, 아, 많이 올라갔네 신분이. 난 너무 말을 못해. 네.
눈 눈물을 막 이렇게 흘리고 막 왕이 막
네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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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이 노래가 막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막 이렇게 한복 입고 약간 이렇게 막 벚꽃 같은 게 이렇게 막 휘날리면서 말한 것처럼 약간 눈물을 찔끔 흘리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.
네, 뭐, 네, 네, 네. 아, 그래요?
네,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.
아, 그렇구나.
나는 나는 이거 듣고서 그냥 그 홍길동 생각났었는데.
네.
홍길동이요?
네.
예.
<laughs> 아, 근데 맞아요.
네.
이 드라마가 원래 홍길동 그 내용이에요.
아, 그래요?
홍길동인가 뭐 그렇죠.
원래 드라마. 원래 원래 드라마.
예.
아, 그렇구나.
네. 네, 맞습니다.
아, 어, 네.
아, 근데 어, 아, 연주 굉장히 좋았습니다.
진짜 연주 좋았어요.
네. 네.
어떻게 어떠신 것 같으세요?
오.
장, 장영희님, 우리 이동훈님의 연주가 어, 어떻게 들으셨어요?
네.
각자 이렇게
조, 조선시대로 돌아간 것 같아요.
아.
아, 조선시대로 돌아간 것 같다.
<laughs> 네.